안녕하세요, 지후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왔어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 사시는데 농, 그래가지고 농막에 왔어요. 어, 여기가 되게 시골이거든요. 충남이에요. 충청남도 예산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 차 타고 차 타고 이렇게 왔어요. 번호, 번호가 나와 있는 거는 일부러 가렸어요. 할아버지가 며칠, 한 몇 달 전에 땅을 하나 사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있고, 땅이 왜 갈아, 갈라져 있냐. 일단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엄마하고 아빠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오. 자, 일단 여기는 이렇게 음, 이렇게 대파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밤나무예요. 밤나무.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마늘이에요. 전부. 마늘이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쪽은 고추 같아요. 고추 모종 같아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상추도 있어요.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마늘이 잔뜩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며칠 전에 심은 파가 있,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완두콩입니다. 완두콩도 이렇게 잔뜩 있어요. 잔뜩. 그리고 이렇게 덥수룩한 거 있죠? 이거 다 감자예요. 이, 근데 이게 감자 종류가 조금 다른데, 이쪽에 이렇게 좀 작게 있는 거는 일반 감자고, 이거는 빨간 감자예요. 감자 종류도 조금 다르게 심어 놓으셨어요. 자, 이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이거는 뭐였더라? 자, 그래가지고 아버님을 같이 데리고 왔거든요.
<laughs> 아버님.
그래가지고 저기 아까 감자까지 봤죠?
이거 대파.
이게 아까 대파라고 들었고, 저쪽에 있는 것도 다 감자라고 들-, 어, 오, 어? 잠깐만, 새 학인 것 같은데?
학이다. 와, 대박. 저거 찍어야지. <laughs>
저기 날아가는 거 아까 학이었는데 아까 찍었어요.
응.
아까 이렇게 쭉 이렇게 이게 고추래요.
이게 고추. 아, 이거 고추 아닌가? 깨, 이게 깨인가?
깨,
저게 고추 같은데? 저 고추잎 아니야?
깨는 아직 안 심은 것 같은데.
깨는 안 심었어?
일단 쭉 고추인 것 같아요. 그럼 이게 매운 고추라고 했나?
응? 어, 이거는 그냥 일반 고추.
이게
고추 맞네, 이게.
고추 맞아요. 이렇게 잔뜩 있어요, 고추가.
그러니까 세 줄이나 이렇게 길게 있어요.
오른쪽에 고구마.
이게 쭉 다 고구마인데 이렇게 밑으로 떨어진 건 죽은 거예요.
음.
자, 이거는 이것도 고구마인가?
음, 이거 고구마 같은데?
쭉 있어요, 이것도.
음.
이거는 뭐지? 정체불명인데.
이거는 모르겠는데.
아직 안, 안 심었나?
여기 고구마고, 아까 이게, 이게 아까 뭐라고 했는데?
참외.
어?
이게 참외.
아, 참외, 참외.
이게 참외였어. 그리고 이게 뭐였더라?
참외. 이거까지는 참외 같아.
쭉 참외고, 그리고 이거는 가지.
그 다음에 이게 가지.
이게 이렇게 보, 보라색이 가지색이에요.
가지 색깔이네.
가지색. 딱 보면. 이거는 고추래요. 이게 조금 안 매운 고추고, 아삭고추고, 저쪽 위에 또 고추들이 잔뜩 있어요.
아삭고추.
이렇게 밭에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자, 그러면 농막은 다 봤고, 농막이 있거든요.
싶어가지고 넘어오고 싶어가지고 여기에 서가지고 약간 움츠렸다가 <laughs> 나오고 싶어가지고 날르려고.
삐약이가 있네. 오랜만에 보네. 좀 컸어요, 얘가.
근데 털이 약간 숭덩숭덩하다.
어, 털이 왜
윤기가 짜르르 안 흐르고.
안 열리네.
관상용으로 보려면 토종닭, 빨간 닭 있잖아. 그래갖고 저, 저 필리핀 닭 있잖아.
예.
날개 피는 것 봐.
관상용으로 그런 게 보기 좋고.
얘 안 열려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문 열렸네.
지우야, 이거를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해야 들어가는 거야.
아,
아, 이거 침대? 침대 어떤지 봐봐.
이게 좋네. 텔레비전도 있고.
그 모자 쓰니까 멋있네.
이 층도,
어휴, 여기 뭐 호텔 됐네. <laughs>
이 층도 있네요.
많이 안 나오네.
어, 호텔 됐어.
자, 그럼 농막에서 조금 몇 시간 정도 살아볼게요.
응?
예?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벌써?